어우. 아, 육각을 넣어놨구나, 그래서 저기다가.
응, 여기다 육각을 넣어놨어. 씨, 새끼. 준비성 족같이 만들어놨네. 먼저보다 더 족같이 만들어. 야, 그러면 이거 18년식하고 17년식하고 또 틀린 거 아니야? 14야 또 이거? 원래 12머리였는데.
와, 씨. 그래도 기어코 풀리는구나, 그게.
와서 밑에 있잖아요, 고무망치.
고막, 고막.
아니야, 붙은 거야.
뭐 하나 안 부수는 거 아니야 또?
아니야, 아니야, 붙은 거야, 붙은 거야. 붙어 있는 거야 또. 틀려.
요 록함 조건 뭐야?
붙어 있는 거라고.
쉽네.
이거하고.
아, 헤드 대가리에?
응. 따로가 아니야.
아우 씨발.
야, 이거 캄차임 끼려면 애먹게 생겼다.
그러네.
아이씨. 이건 또 왜 또 안 빠져? 아, 진짜.
아,
통째야?
터졌잖아.
이거 두 개네? 피스톤 올라가는 게.
내 카메라 가져. 카메라 가져.
흡기 하나, 배기 하나.
아까 건 두 개 두 개였는데 저건 두 개 두 개.
아이고, 아이고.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 거야, 이게?
에이, 씨발, 진짜.
피스톤 다 먹었다.
이러니 시동이 안 걸리지. 됐어.
아, 나는 무슨 상황인지 전혀 모르겠는데.
엔진 오일이요?
스크래치 먹었잖아 이게 다.
아, 예, 예.
이렇게 여기가.
아, 여기 옆에?
요게 요 자리가 다 스크래치 먹었잖아.
예.
여기도 그렇고. 원래 먹으면 안 되거든요.
음. 그러니까 힘을 못 받는구나.
압축이 세니까.
세니까. 어.
이게 피스톤 하면서 폭발력이 생겨야 되는데.
세니까 폭발력이.
네.
요 사이로요?
폭발력이 안 세죠. 근데 평지 탈 땐 잘 몰라요. 조금 갉아먹어도. 근데 언덕길 올라갈 때 힘을 그제 압축이 세니까 언덕길 올라갈 때 완전 달라.
아, 힘 줄 때. 그러니까요. 이거 바꿔야 한다. 바꿔야 한다는 얘기 아니에요.
그죠?
보링도 안 되잖아요, 이거는요.
안 되죠. 보링이 안 되고 새 걸로 갈아야죠.
그죠?
피스톤은 가격이 얼마 안 하는데.
피스톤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이건 이제 엔진을 뜯는 이제 그 저거니까 공임 기술.
음.
이 실린더도 갈아야 되잖아. 실린더 다 갉아먹었잖아.
여기 잘 가요.
안에 보면은 원래 이래 막 이렇게 막 X자로 무늬들이 없어야 돼요.
아, 아, 아.
근데 여기 보면 다 갉아먹은 거예요.
맞아요. 갉아먹은 거죠. 어. 그 이물질 들었다는 얘기 아니에요, 결론은.
저요.
그러니까는.
이물질이 아니라 열이 받잖아요.
조용.